2020 미국의 선택을 한 달여 앞두고 펼쳐진 첫 대선 후보 토론 대결은 95분간 끼어들기와 폭언성 발언, 인신공격과 난타전으로 가득 채운 최악의 토론이라는 혹평을 남기고 있습니다. 어젯밤 오하이오 클리블랜드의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에서 95분간 펼쳐진 1차 대선 토론은 악수나 인사도 없이 시작된 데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모든 발언마다 끼어들어 상대의 공격을 원천봉쇄하려 했고 바이든 후보는 입 닥치라 계속 지껄여 보시지 라고 응수해 혼돈의 난장판이 돼버렸습니다.
You're a senator.
Want to answer that question.
I'm not going to answer the question because the question is,
Why wouldn't you answer that question? You want to put a lot of new Supreme Court justices, radical left.
will you shut up, man?
Who is your, listen, who is on your list, Joe?
첫 주제였던 연방대법관 지명 시기를 놓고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가 선거에서 이겼고 나는 3년이 아닌 4년 임기이기 때문에 지금 후임 대법관을 지명하는 권한을 갖고 있다고 밝힌 반면에 바이든 후보는 국민의 뜻이 반영된 대선 승리자가 지명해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책임론을 두고 바이든 후보는 국민 여러분이 아니라 대통령이 공황 상태에 빠졌다. 그의 말을 믿을 수 있느냐? 나는 전혀 믿지 않는다. 그가 더 똑똑하고 빨라지지 않으면 사망자는 더 나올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거의 꼴찌로 졸업한 사람이 스마트라는 용어를 쓰지 말라고 맞받아치고 그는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려 미국을 다시 셧다운시켜 경제를 죽이려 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He said he didn't tell us or give people a warning of it because he didn't want to panic the American people. You don't panic. He panicked.
Listen, did you use the word smart? You graduated either the lowest or almost the lowest in your class. Don't ever use the word smart with me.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후보가 마스크 쓰기나 사회적 거리두기조차 무시하고 있다고 공격하자 양복 안주머니에서 마스크를 꺼내 보이며 그는 200피트나 떨어져 있는데도 항상 마스크를 쓰고 있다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내 인종차별 반대 시위와 일부 도시들에서의 폭력 사태에 대해 바이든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을 인종주의자로 몰아세우며 그가 오직 원하는 것은 단합이 아니라 분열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은 94년 흑인 감금을 급증시켰던 crime bill에 앞장섰다고 꼬집고 그는 지금도 사법당국의 법집행이라는 말조차 꺼낼 수 없다. 그런 말을 하면 급진좌파의 지지를 모두 잃기 때문이라며 급진좌파의 볼모라는 틀을 씌웠습니다. 소득세 소액 납부라는 뉴욕타임스의 보도가 사실이라는 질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수백만 달러씩 세금을 냈다고 부인했고 바이든 후보가 세법을 악용한 것이라고 꼬집자 25년간의 상원의원 시절 왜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느냐고 맞받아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후보의 둘째 아들 헌터 바이든이 마약 복용으로 불명예 제대한 이력이 있고 모스크바 시장 부부로부터 350만 달러를 받는 등 바이든이 부통령이 된 후부터 우크라이나, 중국, 러시아 등에서 돈벌이를 해왔다고 아들 문제를 끄집어내 아픈 곳을 찔렀습니다.
No, Hunter. Hunter got thrown out of the military.
Yeah, you know, well,
He was thrown out, dishonorably discharged for cocaine use.
that's not true. He wasn't dishonorably.
He made a fortune in Ukraine, in China, in Moscow, and various other places.
That is simply not true.
예, 바이든 후보는 많은 이들과 마찬가지로 나의 둘째 아들이 약 문제가 있었으나 지금은 고쳤다면서 이라크전에 참전했다가 암으로 세상을 떠난 첫째 아들 보 바이든을 언급하며 이 대통령은 나의 아들과 같은 참전용사들을 loser, 호구라고 부른 인물이라고 격앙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